자, 어좁이 배 들어올리기 17탄 오랜만에 바깥에 나왔죠. 자, 60kg 세팅하고 자빠지네. 잡것들 하이. 녹음을 했다가 지웠어요. 잘못 눌렀죠? 다시 하고 있어요. 다시 녹음하네. 아, 짜증나. 자, 날 좋은데 혼자 겨울이에요. 혼자 막 따뜻하게 입었죠. 따끈하게. 따끈따끈 따끈. 그리고 들어올리면 샤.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또 꼈죠? 어디 갔나 했으면 또 꼈어요. 또 꼈어. 자, 70kg로 또 꼈고. 하나, 둘. 자, 늘렸죠? 10kg up해서 70kg로 또 끼고, 또 다시 어쩔 하고. 힘들어. 또 괜히 또 끼는 척하고. 오늘 스티로폼 쿠션이 아주 좋아요. 운동이 잘 되네. 쿠션이 좋네. 좋아. 쿠션감 쩔어. 쩔어. 자, 어디 가니? 또 어디 갔니? 저 제자리 청소하고 계시네. 왜 그렇게 지저분하나? 안 씻은 거 우찌하시고. 제가 좀 지저분하죠? 근데 그 사이 하나 더 가져왔어요. 두 개 또 가져와서 10kg 또 up 80kg로 늘렸죠. 미쳤죠? 돌았어요 또. 이렇게 배를 들어 올리고 엉덩이에 힘을 주니 괄약근에 힘이 들어가니 싸겄네. 싸겄어. 자, 어이라. 이건 또 뭐야? 아저씨 좀만 쉬다 가셔요. 아저씨 좀만 쉬다 가셔요. 아, 센스 있게 아저씨가 비켜주셨죠? 자, 다시 80kg 세팅해서, 자, 다시 돌리고 올리고 올리고. 좀만 해라. 진짜 깔리겠다. 또 깔리겠어. 깔려 봐야지. 괜히 몸 푸는 척. 솔직히 힘들어서 몸 푸는 척 하는 거죠. 힘들어서 몸 푸는 척 하고 다시 들어 올리고 올리고 배를 들어 올리고 배를 들어 올리고 배를 들어 올리고. 아, 숨차. 퍼졌죠? 슬리퍼 참 가지가지 한다. 슬리퍼 진짜 패션 저질이다. 슬리퍼 뭐니 또. 자, 배를 들어 올리고, 자, 배를, 아, 자, 금방 끝나죠? 아유, 힘들어요. 또 쉬고 있죠? 앉아서.
또 앉아 쉬다가 또 하다가. 들어 이 새끼야. 너 자지 말고 좀 들어, 들어, 들어. 어자, 으차, 으차, 으차. 그래, 그래, 들었어, 들었어. 자, 다음 턱걸이 원배속 원본으로 하는 거예요. 속도를 빠르게 안 했어요. 한번 잘하는지 검사하는 거야. 똑바로 하고 있는 건지. 턱걸이 그래, 잘 당겨봐. 그래, 잘 당겨봐. 그래, 천천히. 좋아. 으라차. 좋았어. 그래. 좋아, 좋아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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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줌마 있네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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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끝. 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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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또 당겨? 이야, 당겨, 당겨, 당겨. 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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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좋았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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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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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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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또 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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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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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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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야, 이거 진짜 확, 확 좋죠. 또 나왔죠. 자, 바람 넣어, 바람 넣어, 바람 넣어, 바람 넣어, 바람 넣어. 자전거 바람 빵빵.